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저는 어제인 월요일까지 휴가를 내고 잘 쉬었고요. 지금은 출근을 앞두고 있어요. 일상과도 같은 평범한 출근을 앞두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제가 이번 주 금요일 유월 이십오일 기점으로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를 퇴사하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저 퇴사합니다. 제가 처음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한 회사이기도 하고 또 첫 퇴사이기도 해서 의미가 조금 남달라가지고 영상에 기록을 해보고 싶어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어요. 일월부터 유월까지 진짜 쉼없이 달려왔고 그 쉼없이 달려온 기간을 또 잘 마무리해야 되는 주이기도 해서 어, 살짝 긴장도 되고 음, 정든 회사분들, 팀원분들과 헤어질 생각에 사실 조금 가슴이 싱숭생숭하네요. 사실 퇴사를 조금 급작스럽게 결정을 하게 된 케이스여서 어, 퇴사를 왜 하게 되었는지, 또 퇴사 이후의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그런 부분은 추후 영상에서 조금 자세하게 풀 예정이고요. 일단 지금은 출근이 너무너무 급하니까 출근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 퇴사주 브이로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고고! 디데이 쓰리.
어서 오십시오.
관심 없죠? 관심 없죠?
안 먹어봤어요.
아, 너무 안 갈래.
썸네일 각.
썸네일을 이렇게 눈물을 흘리고 있는 거 해야 되는 거야.
네, 꼼장어 힘줄. 많이 나올수록 신선하고 좋은 겁니다.
부산에서 살아있는 꼼장어를 껍질만 벗겨서 급냉해서 올라온 거예요.
아, 퇴사한다고.
뭐야? 물떡 찾는 거야?
이게 카메라 꺼지자마자 너무 어려워서 저 이제 들어가
이 차.
근데 여기 이거 있어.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어제는 파트원 분들과 회식이 있었습니다. 남아있는 알코올의 잔량으로 얼굴이 조금 수척해 보이나요? 지금은 평소 출근 시간보다 조금 이른 시간인데 어, 제가 어제 회의가 너무 많았어가지고 회의를 다 끝내고 거의 퇴근할 때쯤 이제 퇴사 전에 정리해야 될 뭐 건들, 그런 서류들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일찍 출근을 해서 인수인계 해야 될 것들, 그리고 어, 제가 마무리하고 있는, 담당하고 있는 건들도 정리를 차근차근 해보고자, 네, 그래서 일찍 출근을 해보려고 해요. 오늘 또 해야 할 거는 제가 퇴사 날이 금요일인데 그때 휴가를 쓰신 팀원분들이 조금 계셔가지고 어, 퇴사 선물을 아마 목요일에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문구점을 가야 합니다. 제가 퇴사 선물을 어떤 걸 하면 좋을까 해가지고 여기저기 조언을 조금 구해봤는데 편지가 제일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작게나마 편지로 제 마음을 표현하면 어떨까 해서 네, 편지로 준비하려고 해요. 인턴 동기분들이랑 또 저녁을 먹는 날이어서 음, 조금 오늘도 네, 알코올이 <laughs> 들어갈 것 같은데 정말 평소에 안 먹었던 알코올을 이번 주에 다 먹는 것 같네요. 퇴사주라서 그런지 약속이 너무 많아. 아무튼 그렇고요. 일단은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데이 투.
오늘 날씨 완전 시원해요. 저녁에 비 와서 그런가?
카페. 종우님 케이스예요. 대충 사는 종우님. 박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사진 찍기로 했는데 다 저 빼고 검은색 입고 오셨어요.
아니, 우리가 말했잖아요. <laughs>
저만 하얀색.
가지마.
<laughs>
와, 카드 사용 가능하지.
다행이다. 다들 하니까 바로.
은호님 당연하죠.
저는 정말 완강했습니다.
난 이거.
나도 안 할라 했는데. 안 할래. 역시 여기서도 성격 드러나는 거. 우리 들은 꼬박꼬박 하니까 지금 거울에서 막.
우리 이엔. <laughs> 여기 이엔이야.
이엔, 이엔. 해요.
어, 근데 뭔가 이거 잘 어울려요, 여진님.
아, 감사해요.
<laughs>
여러분, 저는 지금 퇴근을 했고요. 인턴분들이랑 밥을 바로 먹으러 가야 되는데 지금 뭐냐 팀원분들 편지지를 사러 가야 돼가지고 그 나중에 합류하는 걸로 하고 일단은 편지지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너무 많은 걸 받았어요. 텀블러랑 스티커 사진도 찍었고 은호님이 주신 편지지도 있고 이제 집 가서 읽어봐야지. 짜잔. 엽서를 샀습니다. 너무 예쁜 엽서들이 있어서 팀원분들별로 다 약간 뭐랄까 상징되는 캐릭터들이 있는 걸로 골라서 샀어요. 이제 인턴분들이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왜 웃냐고. 오케이. 해줄게.
아, 고마워.
여러분, 저는 방금 막 인턴분들과의 모임을 마치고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피곤함이랑 홍조기, 뭐 술기 이런 거 다 섞여 있을 것 같아서 그래가지고 도무지 얼굴을 선명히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조명을 좀 어둡게 했거든요. 약간 어둑어둑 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인턴분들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집에 오니까 좀, 어, 이제 진짜 이 회사에서의 마지막을 조금씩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저희 회사가 성수에 있는데 그 성수 출퇴근하는 길도 너무너무 그리울 것 같고, 그리고 오늘 너무 많은 회사분들이 저한테 뭐 퇴사 관련해가지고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셔서 더 많이 뭉클한 것 같아요. 짜잔! 여름여름한 그런 텀블러네요. 여름에 퇴사하는 그 여름날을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텀블러로. 이렇게. 이거는 은호님 편지예요. 뭔가 회사에서 읽고 싶었는데 회사에서 읽으면 울 것 같아가지고.
아, 눈물 나. 눈물은 저희가 다음에 또 만날 때 웃음으로 심, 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울지 않겠어. 울지 않겠어. 저도 이제 어, 저희 팀원분들께 편지를 쓰러 가야 돼가지고 빠르게 네, 씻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이거는 법복입니다.
So cute.
감사합니다.
대박. 아, 그래도 마지막 퇴근이잖아요.
맞아, 하루하루가 마지막이네.
정식 퇴근.
마지막 정신, 아, 마음 아파.
<laughs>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맞아요.
아,
퇴근. 퇴근합니다. 마지막, 마지막 정식 퇴근. 뜨든. 드디어. 드디어 퇴사의 마지막 코스 편지 쓰기 타임이 왔습니다. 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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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긴 일주일이었고 드디어 마지막 코스에 다다랐어요. 이 엽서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이 캐릭터 하나하나마다 연상되는 팀원분들이 있으셔가지고 편지 고르는 것도 너무 재밌었고 어, 편지도 정말 잘 쓰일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그러면 제가 총 열여섯 분의 편지를 써야 하거든요. 어, 열한 시 반인데 언제 잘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빠르게 써볼게요. 결국 편지를 쓰면서 울고 말았어요. 눈물의 흔적. 여러분, 지금은 새벽 세 시이고요. 아, 아, 목소리가 잠겼어. 지금 이제 막 편지를 메모장에 다 적었어요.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이걸 다 옮겨 적어야 돼요.
하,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요. Good night. 이미 해가 떠서 별로 어둡지가 않아요. 진짜 자야 될 것 같아서 좀 빨리 잘게요. 안녕. 마지막 출근길입니다. 오늘의 목표는 절대 울지 않는 겁니다. 나 울지 않을 거야. 뭔가 이 칙칙한 마음을 대변해서 검은 티셔츠를 입었어요. 그래도 마지막으로 회사 가는 거니까 한번 최대한 즐겁게 슬프지 않게 마지막 하루 보내고 올게요. 고! <laughs> 정우님이 커피 사주신 데서 가고 있어요.
피는 나 피나니까.
아, 진짜요? 예수님한테 인사하러. 지금 아니고 언제 볼 거냐고요?
언제 오시는 거예요?
아, 언제 어, 좀 이렇게.
마지막 거울샷. 정확히.
예캉놀자 찍어줘야지 또. 잘 가요. 오, 이런 관심. <laughs> 귀여워. 어디까지 찍어줄까? 뒷모습만 찍을게요. 뒷모습만. 가까이 다가가지 않고.
안녕 회사. 바이바이.